예, 우리가 지난주에 어, 사도행전 십 장을 통해서 정말 이방인 고넬료라고 하는 그 집에서 정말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또 그곳에서 방언을 통해서 정말 베드로의 정말 예수님을 전하는 그 사역이 점차적으로 유대인에서 이방인으로 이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됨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장면이 바로 지난주 우리가 했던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그 십 장을 통해서 베드로는 큰 깨달음을 깨닫게 되죠. 아, 이제 복음이 점차 예수님이 말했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처럼 이 말씀이 유대인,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 그리고 온, 어때요? 이방인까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구나 라는 것을 베드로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베드로가 어, 이 모든 그런 소식을 이제 예루살렘에 보고를 하게 되는데, 그 전에 어, 이렇게 고넬료 집에서 일어났던 사건들을 오늘 보면 어, 이 절에 보시면 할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베드로를 비난하게 됩니다. 우리 이제 이것을 우리가 할례자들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바울의 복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바울과 반대되는 할례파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할례파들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지만 그들은 중요한 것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할례를 행한 자야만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그들이 구약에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그 첫 번째 할례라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던 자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들이 오늘 베드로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네가 무할례자 집, 이 무할례자 집이 누구일까요? 삼 절에 바로 고넬료라고 하는 이방인을 가리키는 거죠. 네가 어떻게 이방인의 집에서 그곳에서 함께 먹고 마실 수가 있냐? 우리 유대인은 절대로 이방인과 같이 먹을 수 없다 라는 것이 이들 유대인들의 생각이었다라는 거죠. 언제나 이 어, 유대인들의 사고상, 사고방식 속에서는 이방인에 대한, 어때요? 어떻게 보면 요즘 같으면 완전히 <laughs> 갑과 을의 관계? 뭐 그렇게 생각하는 유대인의 사고방식이 있는 거죠. 자기 민족 아니면 구원이 아무도 없다. 저 이방인인 구원도 없는 그런 그 짐승과 같은 이방인들과 왜 식사를 하냐 라는 것으로 베드로에게 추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베드로가, 아, 내가 어, 저 이방인 고넬료 집에 있었던 사건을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사도들과 형제들, 이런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에 대해서 어디에 갔어요? 예루살렘을 있는 그 교회의 많은 교회 식구들에게 오늘 이제 베드로가 사역을 보고합니다.
자기가 행했던, 고넬료 집에서 행했던 일을 이제 사역 보고를 하는 거죠. 우리는 이런 사역 보고를 아마 어, 요즘 같으면 한국 교회는 보통 이제 선교사님들 다른 나라에 가서 어, 열심히 사역하고 와서 어, 본교에 와서 어때요? 파송 당한 선교사님은 본교에 와서 뭐 일 년에 한 번 뭐 이렇게 와서 사역 보고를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사역을 했다라고 보고를 하듯이 오늘 그런 보고에 아마 가장 먼저가 이 베드로이지 않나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드로가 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죠? 초대교회에게 사역 보고를 하는 장면이 바로 사 절부터입니다. 우리 사 절부터 좀 길긴 하지만 어, 우리 지난주 사도행전 십 장의 내용을 떠올려 보면서 우리 십팔 절까지 어, 베드로의 사역 보고를 같이 한번 어, 성경의 말씀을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이르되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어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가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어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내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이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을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그래서 좀 전에 이제 이 말씀을 읽어봤지만 이게 사도행전 십 장에 있었던 말씀을 요약해서 보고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제 베드로가 자기의 어떻게 보면 어, 사역이긴 하지만 또한 간증적인 같은 그런 보고인 것 같아요. 조금 뭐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어, 자기가 있었던 일을 이렇게 나와서 설교 때에 뭐 아마 보고했을 수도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보고를 하게 되죠. 어, 중요한 것은, 어, 자기가 환상 중에 욥바시에 있을 때, 어, 하나님께서 먹으라고 했던 가증한 짐승. 근데 그 짐승을 알고 보니까 이방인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죠. 자기는 이게, 아, 나 못 먹겠습니다. 정하지 않습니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이 정하다. 하나님이 정하다라는 건 뭘까요? 하나님이 이 이방인도 택한 백성이다 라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정하다 하는데 왜 네가 속되다라고 하냐. 어, 그래서 먹어라 라는 것을 얘기하고 됐죠. 근데 알고 보니까 처음에는 그 환상이 뭔지 알 수 없었어요. 근데 그 환상이 끝나고 나서 어때요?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가 어, 종을 보냈잖아요. 그때 보내가지고 어, 자기를 초대한 것을 보고, 아, 이 환상이 바로 이들이 이방인을 가리키는구나 라는 것을 베드로가 깨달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십오 절을 보면 베드로가 말을 시작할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을, 이 당시에 말을 시작한다는 게 뭘까요? 요즘 같으면 제가 여러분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런 설교와 같은 걸 것 같아요. 아마 베드로는 사도행전 이 장 때 삼천 명을 앞에서 설교를 해서 뭐 그들을 회개하게 하고 예수 믿게 만들었잖아요. 그런 설교 비슷한 것을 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됩니다. 뭐 그 내용을 우리가 지난주 봤듯이 그 내용 또한 뭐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죠. 그때 어때요? 성령님이 어때요? 그들과 함께 했대요. 베드로에게만 함께한 게 아니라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함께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 뒤에 보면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라고 했죠. 여기 처음이라는 게 언제일까요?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까 제가 지난주에 말했듯이 고넬료 집에서도 했던 방언이나 오늘 여기 베드로가 말했던 같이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 누구죠? 오순절 성령 강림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나 똑같다라는 겁니다. 같이 하는지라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오순절 성령 강림이 임했던 마가의 다락방에서나 오늘 고넬료로 가는 이방인의 집에서나 성령님이 함께 역사하시고 또 함께 방언을 주신 것이 베드로가 보기에는 똑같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 성령님이 같은 일을 하시는구나라고 베드로는 어, 깨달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의미심장한 얘기를 얘기하고 있죠. 요한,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세례 요한을 가리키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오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대요. 누가 했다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 그때 열두 제자와 함께 있었을 때 했던 것이 생각났대요. 깨달아졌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아, 이게 세례 요한은 물로 세례를 줬지만 우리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라는 것. 이게 우리가 지금 우리, 어, 이천이십일 년도 저와 여러분이 있는 이 교회에서도 성령님께서 함께 우리와 하시는 성령 충만함을 주신 것이 오늘 이때 베드로가 이 당시에 했던 그 성령으로 세례를 준 거가 똑같다라는 거죠. 의심 믿음치 않습니다. 저는 맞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 어, 그런즉 하나님이 어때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좀 줄을 좀 끊어야 되는 것이 십칠 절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우리가는 누구죠? 바로 베드로와 같은 유대인을 가리키고요. 주신 것 같이 같은 선물 있잖아요. 같은 선물에 선물에 동그라미 하시면 이게 뭘까요? 방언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여기서 그들의 동그라미 치고 이 그들은 누굴까요? 바로 고넬료와 같은 이방인이라고 적으십시오. 그래서 내가 누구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나님이 성령님이 하신 일이다 라고 보고를 하는 거죠. 그들이 이 말을 들었죠. 이게 아까 그들은 누군가 하면 아까 사도행전 이 십일 장 일 절에 나오는 교회에 있는 사도들과 많은 그죠, 성도들을 가리키는 거죠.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해서 하나님께 어땠다고 영광을 돌린 거죠. 그러면 이들은 이 사건을 인정했나요? 인정하지 않았나요? 인정한 거예요. 아, 복음이 유대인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인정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어, 줄을 좀 끊으시면 좋겠어요. 십팔 절 하반절에 그러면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방인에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예, 줄을 끊으셨어요. 생명 얻는, 생명을 얻는 회개가 뭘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사함의 문제를 해결받는 겁니다.
근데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이전까지만 해도 이방인은 생명을 얻는 회개가 주어졌을까요? 죄사함의 문제가 해결받는 길이 있었을까요? 없었다고요. 이 유대인들 생각에는 유대인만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을 때 그때야 비로소 이 생명을 얻는 죄사함의 길이 열렸다라고 보거든요. 그게 아까 우리가 이 절에 나왔던 할례파들의 생각이 그 생각이에요. 근데 할례를 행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 제사 자리에 나가야지만이 어때요? 생명을 얻는 회개에 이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어때요? 베드로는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가 주어졌대요. 근데 이 이방인들이 제사 지낼 수 있을까요? 이 당시 헤롯 성전에, 성전에서? 못 지내요. 그럼 어떻게 생명 얻는 회개가 가능하냐? 그것은 베드로가 깨달은 거죠. 아, 예수님을 통해서다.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 얻는 회개가 이방인들도 가능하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죠. 십구 절에 보면 그때에 있죠. 이 베드로가 이런 시기 이때에 중요한 이방인의 교회가 개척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안디옥 교회입니다. 근데 이 이방인의 교회는 그죠? 어, 예루살렘 교회와 좀 다르게 개척이 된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어때요? 사도들과 이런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성령 강림을 받고 나서 그죠? 교회가 회개하고 해서 점점 점점 커진 교회죠. 근데 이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십구 절에서부터 어, 이십팔 절까지 그냥 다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아, 이십, 삼십 절까지 다 한번 읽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생겼고 안디옥 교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어, 한번 같이 봉독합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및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낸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아멘. 오늘 보면 안디옥 교회는 봐봐요. 어, 이 그때 일이 뭔가 하면 스데반이 순교하게 되죠. 그리고 사울이 스데반을 죽이고 그 이후에 많은 기독교인을 예루살렘에서 막 잡아들이고 난리를 났었대요. 그리고 다메섹에까지 가서 기독교인을 잡아서 죽이려고 하는 그때에 흩어지게 됩니다. 근데 얼마 어떻게 흩어지는 거 보면 여기 보면 구, 이십 절에 보면 구브로, 구레네, 뭐 안디옥 이런 지역까지 쭉 흩어집니다. 여기 보면 이제 뭐 구레네 이런 쪽에는 저 막 아프리카 쪽이고요. 에디오피아라고 그러죠. 그리고 안디옥은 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안디옥 교회 쪽까지 쭉 올라가게 되고 사마리아를 지나서 그 위쪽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헬라인에게도 이 예수가 전파가 됐어요. 예수의 말씀을 전파를 했는데 이십일 절에 줄을 한번 끊어볼까요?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실 때 수많은 사람이 믿고 주께로 오더라. 돌아오더라. 이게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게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안디옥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그 말씀만 듣고도 주님을 믿고 주님한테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어, 혹시 돌아 주께로 돌아오더라를 한 단어로 표시하면 뭐라고요? 주님께 돌아온다. 회개, 회개. 마음을 믿고 주님께 돌아오라. 회개. 이렇게 회개예요. 그러니까 회개를 통해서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 많은 수많은 사람들은 어떤 이 당시에 안디옥 교회에 많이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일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당시 안디옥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전파했던 유대인들 플러스 그 말씀을 들었던 이방인들. 그러니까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 플러스 이방인이 함께하는 교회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 소문이 예루살렘 교회까지 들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한 사람을 파송합니다.
담임 목사를 파송하는 거죠. 그래서 파송했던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나바라는 사람입니다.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은 혹시 기억나시나요? 어, 우리가 사도행전 초창기에 봤을 때 자기의 밭을 팔고 사도 앞에 그 돈을 내놓았던 모범적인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나바죠. 그 사람이 안디옥으로 파송이 됩니다. 어, 이렇게 파송이 되는데 이 사람에 대해서 어, 특정적인 사람, 특정적인 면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가 하면 바나바를 어떻게 파송할 때 우리가 뭐 물론 교회에서 어떤 목회자나 이런 사람들을 어, 데려오고자 할 때 우리는 뭐부터 볼까요? 그 목회자의 뭐 스펙이나 이런 걸 먼저 보지 않나요? 학교는 어디 나오고 어떻게 뭐 어떻게 어, 가정을 거쳤는지 이렇게 보통 볼 건데, 오늘 예루살렘 교회는 어, 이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파송할 때 이렇게 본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첫 번째, 그가 착한 사람인지 아닌 사람인지 먼저 판단을 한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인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어때요? 파송을 한대요. 우리는 목회자를 뽑을 때 이러진 않죠. 어쨌든 간에 조금 우리가 요즘 뽑는 목회자와 이 사도행전에 나온 목사들 파송하는 그 사람의 됨됨이가 조금 달라 보이죠. 근데 우리도 뭐 이렇다라고 보고 우리가 보통 어, 스펙까지 플러스 시켜서 우리는 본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초대교회는 이런 바나바를 이렇게 파송을 하게 되죠. 근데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를 갔을 때 혼자 간 것이 아닙니다. 이전에 사울이 다메섹에서 회개하고 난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보고를 했죠. 그때 함께했던 인물이 바나바예요. 이 바나바가 그러고 나서 그 예루살렘 교회에 사울이 또 오니까 다 두려워서 떨죠. 자기들을 이전에 잡아서 죽이고만 했던 사람이니까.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바나바가 저 자기 어, 바울의 고향이 다소, 길리기아 다소에 데리고 갖다 놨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안디옥 교회로 파송될 때 오늘 어때요? 바나바가 어, 이 바울을 그 다소에 가서 만나서 함께 안디옥 교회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안디옥 교회는 최초 어때요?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교회와 다른 최초의 교인들이 모여서 목사님을 파송받은 교회가 되고요. 그리고 또 이 안디옥 교회는 담임 목사 혼자가 하는 교회가 아니라 자기 협동하는 협동 목회자, 오늘 그렇게 표현할 수 있죠. 사울을, 바울을. 그래서 바울과 함께 목회하는 그런 동역적인 교회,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가장 먼저 안디옥 교회 가서 한 일이 뭘까요? 그 이십육 절에 있습니다. 그들이 일 년 동안 한 일이 있습니다. 뭔가 하면 무리들에게 가르쳤답니다. 교육을 가장 먼저 했다라는 거예요. 그 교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안디옥 교회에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불렀다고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우리가 그렇게 우리는 칭함을 받죠. 어, 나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말하잖아요. 그렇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함을 받았을 때가 바로 안디옥 교회에 있는 교인들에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게 최초라는 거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자신감 있게 우리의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다는 걸 뭐예요? 내가 그만큼 뭐가 돼야 돼? 교육이 되어야 된다라고 저는 보여줘요. 오늘 일 년 동안 바나바와 바울이 그 안디옥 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들을 어때요? 교육을 시켰어요. 어떤 교육일까요? 궁금하신가요? 그것은 우리가 바울의 사역을 조금 보면 어떤 교육을 시켰는지 조금 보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을 교육하는 건데, 예수님을 어때요? 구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그들에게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에 정통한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어, 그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분이셨다라는 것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가르친 거거든요. 이 당시 성경이라고 하면 신약 성경은 없어요. 구약 성경 삼십구 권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선지자들, 여기서 이제 삼십칠 절 보면 선지자들 돼 있잖아요. 그 줄을 끄시고요. 이십칠 절에 선지자들 옆에 뭐라고 쓰는가 하면 설교자라고 쓰십시오. 이 당시에는 선지자들을 설교자라고 하시면 됩니다. 또 그 중에 이제 아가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설교를 할 때 성령님을 통해서 그 근방에 큰 흉년이 있을 거다라고 했는데 정말로 어, 그죠? 글라우디 때 황제 때에 흉년이 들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걸 통해서 봤을 때, 아, 우리는 선지자 하면 좀 신비주의적인 것라고 얘기하지만 오늘 이 선지자를 구약에는 하나님의 선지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니까 좀 신비적인 어, 요소가 있다라고 우리는 설명할 수 있지만 우리 신약시대는 이 선지자를 설교자라고 저는 해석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그 말은 뭔가 하면 우리가 말씀을 설교할 때 그 말씀이 예언이 될 수 있고요. 그 말씀이 어, 말씀의 대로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
그런 것들이 선지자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 대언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선지자들을 설교자라고 하는 것이 옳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보시면 제자들 돼 있죠. 여기서부터 제자들 하면 이제 제자들의 동그라미 치시고 교회라고 쓰십시오. 사도행전에 제자들이라고 하면 그냥 어, 열두 제자가 아니라 교회를 가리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이때는 많은 하나님 이제 주님의 제자니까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제자 아닙니까? 맞으시죠? 교회를 이루는 교회 공동체를 얘기합니다. 교회가 어때요? 이제 안디옥 교회가 저 예루살렘 교회에 어, 뭐 힘들어하니까 부조를 한 거죠. 이 부조가 이제 이 당시부터 해서 구제연금이라고 부제헌금, 구제하는 그런 용도에 쓰여졌던 헌금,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바나바와 사울을, 여기서 사울이 됐는데 바울을 가리키는 겁니다. 사울 손에 장로들이 보내서 예루살렘에 이렇게, 어, 보내주는, 이게 어려운데 사용하는 구제, 그런 부분은 여전히 예루살렘 교회가 행했던 것처럼 안디옥 교회도 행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이 사울이 전도 여행하면서 교회를 세울 때, 어, 많은 이런 것들을 조금, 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바울은 선교 여행을 하면서 교회가 세워지면 그 교회가 자립할 때까지는 어, 그 교회에서 뭐 이렇게 구제 헌금을 얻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 교회가 자립하고 나면 또 다른 뭐 어려운 교회가 있으면 그 자립한 이후에 이런 구제 헌금을, 어, 헌금을 통해서 서로 간에 도우고 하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도우고 하는 그런 용도로 바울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걸 보면 아마 이때 안디옥 교회에서 있었던 이 구제가 아마 바울 보기에는 어, 이게, 어, 정말, 어, 나의 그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사역 중에 하나구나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바울은 물론 말씀을 가르치는 사역도 있고요, 교회를 세우는 사역, 그리고 파송하는 사역 이런 것도 있겠지만 또 다른 사역 중에 하나가 구제, 요즘 같으면 이제 선교하는 선교 사역 이런 것도 있지 않겠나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사도행전 십일 장에 비로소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그 대표적인 사례로 고넬료 집, 그거는 이제 가정에 대한 소개고요. 또 이게 더 커진 공동체가 바로 안디옥에 있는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 공존하는 교회 공동체가 생겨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그 처음 시작은 예루살렘이지만 이 예루살렘에서 점차적으로 어때요? 이방인으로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예수님이 말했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처럼 그죠? 유대인에서부터 저 땅끝까지라고 했지만 그는 지리적 개념이 아니라 저는 보기에 민족적 개념. 그래서 어, 유대에 있는 유대인에서부터 해서 저 땅끝에 있는 이방인들까지의 복음의 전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사도행전 십일 장을 통해서 어, 예루, 유대인에 있는 유대인 교회에서부터 해서 이제 이방인의 교회까지가 이제 그 처음 시작이 되는 또 시발점이 되는 그런 중요한 교회인 안디옥 교회가 생겼다라는 게 사도행전 십일 장에 크게 우리가 다뤄볼 문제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사도행전 십일 장은 이방인에게도 성령님이 임하셨다. 고넬료 집에서. 그리고 성령님이 같은 선물, 그 고넬료 집에서 우리가 받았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과 동일하게 방언을 통해서 이방인에게도 그 똑같은 선물이 전해졌다라고 베드로가 증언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흩어진 성도들, 여기서는 이제 사울을 통해서 흩어져 버렸던 그런 성도들이 안디옥 교회를 개척하는 겁니다. 이 개척 소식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목회자 바나바를 파송하게 되고요. 그리고 바나바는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길리기아 다소에 있는 바울을 통해서 함께하는 그죠, 동력 목회, 협동 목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들이 가장 했던 주요 사역은 바로 가르치는, 가르치는 교회의, 교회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자기가 세웠던 선교여행 중에 어딜 가든 가르치는 그런 사역을 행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언제나 보면 나중에 이제 바울이 선교여행을 함께하고 세워진 교회를 보면 한결같이 가르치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곳을 지나갈 때 언제나 초청을 해서 음, 그것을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교회의 모습, 그런 모습을 우리가 앞으로 바울의 개척했던 교회와 그 교회의 성도들을 우리가 눈여겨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함께 하여 주시고 이 말씀